여러분, 혹시 손가락에 반지를 끼우는 것만으로도 돈복이 터질 수 있다는 이야기 들어보셨나요? 설마 그게 가능해? 싶으시겠지만 오늘은 가운데 손가락에 반지를 끼워야 돈복이 터지는 이유를 재미있게 알려드릴게요. 풍수와 오행의 원리로 풀어보는 이야기 궁금하시죠? 그럼 시작합니다. 반지, 그냥 패션 액세서리로만 생각하셨나요? 하지만 풍수와 오행의 세계에서는 반지를 끼우는 손가락마다 특별한 의미가 담겨 있다고 합니다. 특히 가운데 손가락은 그냥 손가락이 아니에요. 이 손가락이 바로 돈복의 비밀을 쥐고 있는 손가락이라는 거죠. 왜 가운데 손가락일까요? 여기에는 두 가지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이유, 오행의 원리. 오행에서 가운데 손가락은 토를 상징합니다. 토는 흔히 재물밭을 의미하죠. 마치 농부가 땅에 씨앗을 심어 풍성한 수확을 거두듯 가운데 손가락은 재물복이 뿌리내리는 에너지를 가지고 있어요. 두 번째 이유, 균형과 조화. 가운데 손가락은 손가락들 중에서도 신체의 중심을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 균형이 바로 돈복 순환의 비결이 될 수 있어요. 풍수적으로는 에너지의 흐름이 잘 돌아야 돈도 잘 들어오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에너지를 더 강력하게 묶어주는 도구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반지입니다. 반지는 결속과 유대를 상징하죠. 이 결속력이 여러분의 돈복을 묶어두고 안정적으로 끌어오도록 도와주는 거예요. 그렇다면 돈복을 터뜨리기 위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이렇게 해보세요. 가운데 손가락에 반지를 착용하세요. 가능하면 심플하고 가는 디자인을 선택하세요. 지나치게 큰 반지는 에너지의 균형을 해칠 수 있습니다. 반지를 착용할 때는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가지세요. 이 반지가 내 돈복을 불러온다라고 스스로 확신을 가지는 거죠. 일상 속에서 꾸준히 착용하세요. 꾸준히 착용할수록 에너지가 더욱 안정적으로 흐릅니다.
가운데 손가락에 반지 하나만 끼워도 달라지는 돈복의 흐름. 이제 여러분도 느껴보실 차례입니다. 특히 사업을 하시는 분, 투자로 돈을 굴리는 분, 그리고 노후 걱정 없이 안정적인 재물운을 원하시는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 작은 실천 하나로 돈복의 문이 열릴 수 있어요. 오늘 영상 보시고 여러분도 바로 실천해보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고요. 알짜풍수와 함께 돈복 터지는 삶 만들어 가세요. 감사합니다. 알짜!